야, 오늘은 네가 바텐더야? 희귀한 광경이네. 그럼 주문할게. 난 오후에.
오자마자 사람을 곤란하게 하다니 대단하군.
에이, 여행자가 어떻게 나올지 보려던 것뿐이죠. 로자리아 씨야말로 오늘도 마시러 오셨네요. 술집엔 진상이 많잖아요. 여행자도 하루빨리 경험을 쌓아야죠.
케이아의 입담은 여전하네.
이거 억울한데? 도와주려는 거라고. 나한테 고맙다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달밤에 뒷골목 한 잔을 준다던가. 아참, 큰 사이즈로.
난 아무거나 차향이 나는 거면 뭐든 상관없어. 양은 너무 많지 않게.
천천히 해. 맛있는 술을 기다리는 시간은 사람을 설레게 하거든.
어, 상대방이 주문한 음료가 아닌 것 같아. 다시 만들어봐. 이건 내가 마실게. 어, 상대방이 주문한 음료가 아닌 것 같아. 다시 만들어봐. 이건 내가 마실게.
음,
왜, 왜 그래? 입맛에 안 맞아?
아니, 너 때문이 아니야. 난 차를 거의 안 마시는데 이걸 마시니까 생각나는 일이 있어서.
성당에 관련된 일인가?
어, 전에 성당에 행사가 있었는데 안 갔거든. 근데 바바라가 차와 간식을 남겨뒀더라고. 간식은 오래 둬서 퍼석해졌는지 바바라가 몰래 치웠는데 차는 이 맛과 거의 비슷했지.
로자리아의 이런 모습 거의 처음 보는 것 같아.
몬드에 홍차 애호가가 한 명 더 늘었네.
그래도 술이 더 좋지.
내가 문제점을 찾아내면 다시 만들어줄 거야? <laughs> 농담이야. 너한테 미움 살리를 굳이 왜 하겠어?
어휴, 케이아의 사고방식은 종잡을 수가 없다니까. 로자리아는 이 녀석이랑 잘도 마시네.
그래? 난 그의 사고방식에 관심 없어. 술 마실 땐 술 얘기만 하지. 게다가 너도 그렇고 여기 사장도 그렇고 케이아는 자기가 흥미있는 거에만 에너지를 쏟거든.
에이, 그래도 술 친구인데 배신하는 거예요?
이게 어딜 봐서 배신이야? 아무래도 상관없는 일 아닌가? 평소엔 진지한 사람이 너무 많아. 술집의 느슨한 분위기가 나랑 더 잘 맞는 것 같아.
어? 진지한 사람들을 비판하는 시간인가요? 그러고 보니 내가 아는 어떤 사람도 몬드에서 가장 진지한 사람 랭킹 삼 위 안에 들걸? 어느 정도냐면, 아, 그래. 이런 평가를 바로 앞에서 들어도 눈 하나 깜짝 안 할 정도라니까?
우와, 그런 랭킹도 있어?
음, 물론이지. 어디 보자. 연속 음주일수 랭킹, 최장 근무 시간 랭킹, 최악의 요리사 랭킹, 금단의 지식 보유량 랭킹.
몬드 사람들도 참 한가하네.
출근 안 해도 되는 사람이 그렇게 많은 건가?
하, 나랑 얘가 같이 올라갈 만한 랭킹은 없어?
있지. 예를 들면 최고의 바텐더?
저, 정말? 우와, <laughs> 잘됐다! 우리도 이름을 남길 수 있겠어!
아, 이런 분위기도 나쁘지 않네.
맞아요. 저 둘은 보고만 있어도 기분이 좋아지죠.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분위기라. 음, 술집의 홍보 요소가 될 것 같군. 최고의 바텐더 칭호가 딱이야.
응?
아니야. 두 사람 덕분에 잘 마셨어.
어, 나도 슬슬 돌아가야겠네. 홍차 맛도 아주 좋았어. 나중에 직접 우려서 마셔볼게. 아침에 일찍 일어난다면 말이지.
그럼 가볼게.